안녕하세요. 더키움 부동산 TV입니다. 신축 2년차이고 투룸이며 풀옵션 전세 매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Place where they told you what to chase, but you had to run the race.
전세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며 안심대출 가능합니다.
Everything was on the page, but I didn't like their way.
9호선 신방화역 도보 2분 거리이며 주차 가능하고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남향입니다.
Find my way. I be in my mind up there almost daily. It's how I pass time,
거실과 안방에는 천정 에어컨이 있으며 냉장고, 세탁기, 인덕션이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bad things. Finicky thing, and if you ain't sure, no, it'll never be.
주방에서 음식하기에 편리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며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화장실이 넓고 샤워 부스가 있어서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더키움 부동산은 매매, 임대, 좋은 물건을 엄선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거실이 남향이며 천정 에어컨이 있습니다. 큰 방이 남향이며 천정 에어컨이 있습니다. 작은 방은 보일러실과 다용도 창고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본 물건의 위치는 9호선 신방화역 서측 도보 2분 거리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자세한 상담은 전화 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